네, 안녕하세요. 닥터진콘텐츠랩의 헬렌입니다. 제가 어디 있을까요? 타라! 네, 안녕하세요. 잘 보내고 계신 거죠? 오늘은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라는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볼 건데요. 생소하실까요? 이 표현이? 아니면은 너무 익숙한 콘, 어, 용어일까요? 아니면은 내용을 듣다 보니까 아, 이거는 우리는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라고 하진 않고 다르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콘텐츠를 만들 때 샘플 콘텐츠라고 용어를 많이 쓰시고요. 실제 우리가 개발을 할 때는 우리끼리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라는 용어로 사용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강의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어, 그 용어가 좀 혼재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한 우리가 얘기할 때 표현은 샘플 콘텐츠 아니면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원형 콘텐츠, 프로토타입 콘텐츠가 왜 중요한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콘텐츠를 만들 때 앞에서 pagination, 페이지 설계 기억나시죠? 아니면 스토리보드, 화면 설계. 그런, 어, 안에 그 콘텐츠의 학습 목표라든지 기능, 특징 이런 상호작용들을 다 담아 있는 문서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 이미지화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실제 우리 사용자들에게, 그게 학습자 아니면 어른들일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아이들일 수 있는데요. 실제 그 소비자들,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그 모양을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 원형이라는 것은, 콘텐츠라는 것은 제가 화면에 적어놨는데요. 다양한 인터랙션, 우리가 콘텐츠 만들 상호작용을 하잖아요. 혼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상호작용이 결합돼서 실제 사용자들에게 제공되는 실제 서비스처럼 작동하는 모형, 그리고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문제점을 체크하고 또 피드백을 받는 과정을 prototyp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실제 사용자가 보여진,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그 모형을 만드는 걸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라고 하고요. 그 피드백을 받는 과정을 prototyping이라고도 하는 용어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 페이지 설계 아니면 화면 설계를 참고해서 하나의 꼭지를 만든다 그러죠. 저희들을 표현할 때. 한 단원을 만들어 볼까? 샘플 콘텐츠, 원형 콘텐츠라고 하죠. 왜냐면 실제 사용자들에게, 학습자들에게 보여지는 콘텐츠가 이러할 거라고 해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원형 콘텐츠라고 얘기를 해요. 이 프로토타입 콘텐츠가 없, 없이 그냥 바로 실제 서비스처럼 나가는 그 콘텐츠를 하나의 프로토타입 없이 그냥 만들어서 바로 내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굉장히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생각하지 못했던 점을 나중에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페이지 설계나 이런 화면 설계를 참고해서 하나의 원형 콘텐츠를 만들어 보면 좋은데요.
이걸 작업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획을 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설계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 개발을 하고 어, 평가를 받고 출시를 하게 되는 건데, 기획을 했을 때 스토리보드나 화면 설계, 그리고 어, 스토리보드 화면 설계, 페이지 설계를 해가지고 어, 서비스에 나가는 그 모양이 이럴 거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봤잖아요. 만들면 이 만드는 과정에서 아, 이거 내가 듣기를 강조하면 안 되는 건데 잘못했다. 아니면은 아, 이게 컴퓨터 사고력에 대한 액티비티가 아닌 것 같아 라든지 뭐 아, 이거는 어, 사고력을 향상시켜서 이게 좀 빠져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이걸 더 들어가야 되겠어. 이런 것들을 이 작업을 하면서 다 보게 되는 거죠. 놓친 부분을 좀 더 보완하기도 하고. 그래서 원형 콘텐츠 작업을 할 때 보완하고 수정할 수 있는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좋고, 두 번째는 이렇게 보완할 수 있거나 수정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니까 실제 그 개발에 들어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콘텐츠 양의 오류 아니면은 기간, 소요 인력 등을 좀 더 굉장히 정확하게 뽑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발할 때는 어 실제 그 원형 콘텐츠 만들 때 만약에 수준을 요구하는 거, 그러니까 이 여러분께서 만드시는 콘텐츠가 상중하가 있다. 우리는 상이 있고 또 중이 있고 하 이런 수준이 있으면 수준별로 하나씩 샘플 콘텐츠, 원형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게 좋고요. 그 소비자가 사용자가 딱 봤을 때 아, 요 정도를 배우면 아, 사- 하급에서 중급으로 올라가겠어. 요 정도를 배우면 중급에서 상급으로 올라가겠어. 할 수, 가겠어라는 그런 그림을 딱 보고서 아, 이렇게 그 레벨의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면 훨씬 좋겠죠. 거기에서 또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원형 콘텐츠의 학습 시작물의 중간 아니면 마지막 단계를 한번 만들어서 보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제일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을 굉장히 많이 아낄 수가 있어요. 이런 콘텐츠, 원형 콘텐츠가 있으면 그 만들어진 그 하나의 샘플이죠. 기본을 보고 아, 시간도 단축할 수도 있고 인력을 어떻게 또 배치를 해야 될지 아니면 또 그 콘텐츠의 특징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를 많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콘텐츠 개발할 때 반드시 샘플 콘텐츠, 원형 콘텐츠를 반드시 만드는 거는 뭐 저는 mandatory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책자에 관련된 거지만 또 실제 소프트웨어 만들 때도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하겠죠. 용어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용어가 좀 혼재돼서 쓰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pagination을 하고 나서 실제 샘플 콘텐츠, 원형 콘텐츠를 만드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 이미지가 있으면 만약에 그림 삽화랑 사진을 똑같은 걸 찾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아, 요 정도의 퀄리티의 이미지가 들어갈 거라고 해서 다른 걸 찾아가지고 붙여도 상관없어요. 아, 딱 봤을 때, 아, 이런 디자인으로, 이런 구성으로 나오겠구나라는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보면은, 아, 이거 좀 놓쳤, 놓쳤던 부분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런 걸 작업하면서 서로 피드백 받으면서 또 수정할 수 있으니까 원형 콘텐츠의 이 단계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원형 콘텐츠 아니면 프로토타입, 오케이? 이 용어를 잘 기억하시면서 콘텐츠 개발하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콘텐츠를 만들 때 페이지 설계, 물론 화면 설계는 스토리보드 이렇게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용어지만 설계를 할 때에 맞는 콘텐츠가 맞는지, 그 시각적인 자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삽화면 삽화, 사진이면 사진, 표면 표, 그거 딱딱 정확하게 넣어보고 배치를 해보는 거예요. 요건 여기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좀 맞지 않은데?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오디오 스크립트 같은 게 있다면, 노래와 chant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더 정확하게 명시를 하고 작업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원형 콘텐츠에는 페이지 설계에서 만든 그런 내용들을 한번 쫙 한번 해보고 하나를 뽑아서, 그리고 시각적인 자료도 한번 배치를 해보고, 청각적인 자료도 있다면 거기에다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실제 거기에 오디오 스크립트 만들어서 보는 거죠. 아, 요렇게 되면은 아이들이 컴퓨팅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이렇게 딱 눈에 보여야 되는 거죠. 이게 아니면 다시 돌아가서 어, 내용을 좀 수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신 거죠? 자, 원형 콘텐츠 프로토타입 원고 잘 기억하시고요. 자, 여러분 작업하실 때 그걸 기억하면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아, listen and say 안에 그림이 여덟 개가 들어가고, 여기 그림을 넣진 않았습니다. 실제 그림을 넣어보는 거예요. 똑같은 그림은 아니더라도 이런 풍의 그림이 들어갈 거야 라고 만들어 보는 거죠. 아, 이렇게 버블 스피치는 어디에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실제 콘텐츠가 어, 개발이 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도 있고 인력도 배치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토타입 원형 콘텐츠 내용 어떠셨나요? 제가 아주 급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같이 빨리 달려가려고. 네, 이 프로토타입 아니면 원형 콘텐츠에 대한 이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 어, 콘텐츠를 개발하실 때 시각적인 부분, 청각적인 부분, 이런 콘텐츠 부분들을 잘 한번 이렇게 화면을 만들어 보시고 거기에서 피드백을 받고 좀 보완을 한 다음에 실제 개발에 들어가시면 어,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내용 여러분 콘텐츠 개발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닥터진콘텐츠랩의 헬렌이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